소회를 좀 말씀을 드리고 우리 환호할 때는 정말 멋지게 한번 환호합시다. 여러분, 너무나 난 여러분들이 자랑스러워요. 바로 오늘 아침까지만 하더라도 저는 이 무대가 과연 제대로 쓸 수 있을까 정말 진짜 노심초사했습니다. 근데 과연 정말 우리 청춘합창단이죠. 정말 대단합니다. 여러분, 환호 한번 해주세요. 청춘합창단! 와! 예, 뭐 많은 분들이 수고를 해주셨죠. 특히 우리 김상경 지휘자님, 이 어려운 여건에서 이렇게 지휘를 해서 이런 아름다운 음악을 만들어낸다는 건 대단한 일이에요. 제 얘기가 아니고 오늘 우리 주 유엔 한국 대사 조태열 대사입니다. 참 신기하죠. 유엔에 우리가 올 때 그분은 외교부 제1차관이었어요. 그래서 우리 윤학수 장군하고 제가 마침 고등학교 후배가 되기 때문에 그때 가서 우리 오전 대사를 소개를 받았고 지원을 받았던 겁니다. 근데 그분이 이제 유엔 대사로 오신 거예요. 응? 그래서 오늘 그 부부가 오셔가지고 너무나 그 감동을 했다는 거예요. 너무나 감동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로 수고하셨고, 그 다음에 뭐 두말할 것도 없이 우리 이만덕 총무 정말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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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말했죠. 나는 나한테 막 야단 맞고 일은 지금 안 되고 중간에 오도 가도 못하네. 그 고생 뭐 이런 말도 못하게 지내서요. 우리 이 총무 아니었으면은 정말 이거 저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늘 또 제가 좀 힘들어 할 때마다 또 저에게 또 용기를 주고 그렇게 해서 오늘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오늘로서 우리 청춘합창단은 새로운 역사를 썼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유엔에 다녀온 이후에 우리 합창단은 유엔에 다녀온 합창단으로 새로 자리매김을 했고, 이번 그라츠 연주를 성공적으로 저희들이 수행함으로써 이제는 정말로 세계 어떤 에라도 손색이 없는 세계적인 신예 합창단으로 카네기, 예, 카네기입니다. <laughs> 예, 여러분들 한 분 한 분이 모두가 다 자랑스럽고 너무 고맙습니다. 또 한 분, 물론 여러분들 다 한 분 한 분 내가 고마움을 전하겠지만은 우리 가이드를 맡아가지고 나는 세상에 여행도 많이 해보고 이런 가이드를 만난다는 것은 정말로 나는 행운이라고 생각합니다. 우선 기본적으로 신앙도 좋고, 그 다음에 박식하시고 겸손하시고, 그 다음에 주도 면밀하시고, 예, 다 우리 이 가이드님을 위해서 한번 박수. 와! 예, 감사합니다. 예, 또, 비록 우리가 말은 안 통하지만은 우리를 정말로 내가 운전하는 거 잘 봤어요. 미스터 탄. 정말로 끝까지 우리가 최단 거리에 있을 수 있도록 그 골목이 뉴욕이 얼마나, 맨하탄이 얼마나 복잡합니까? 정말로 훌륭한 운전을 해준 우리 미스터 탄.
자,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 또 우리 뭐 내일 또 우리 시간이 있으니까 정말 한 분 한 분 고마움을 또 전하고 우리 맛있는 것도 먹고 이제 마지막 그 뉴욕에서 일정을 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우리 시장님 한마디 해주세요. 소감을 한마디.